아, 등산하러 오니까 공기가 좋습니다. <laughs> 에스키모인도 아니고 에스키모 모자를 쓰고 등산을 하러 왔어요.
날씨가 너무 따뜻하다.
날씨 좋다, 그자?
좀 많이 풀렸네.
등산! <laughs>
어저께까지만 해도 춥더만.
우리 모두 나이가 50이 넘으면 이렇게
전 손이 아파서요.
우리 건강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건강을 생각하면서 운동하러 열심히 다닙시다.
손이 아파 죽겠어.
걔도 운동하러 좋지?
바닷가 맨발 걷기 하니까 손 좀 괜찮더만 또 날씨 추워서 못하네.
근데 오늘 요새 지금은 겨울이라서 바닷가 맨발 걷기가 안 되잖아.
손이 아파다. 아, 손 아파.
어?
아,
겨울에는 산행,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바닷가 맨발 걷기, 이게 좋은 것 같아 이제.
무릎도 아프고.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우리 나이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하나씩 아픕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안 아프도록 열심히 운동하고 합시다.
이렇게 걸으면 비염에도 좋은 것 같고, 그 뭐고, 코도 목뒤로 많이 안 넘어가고 그렇더라고, 나는.
아, 진짜?
좋대.
아이고, 좋지, 그러면. 여기로 가면 좋다, 여기로.
비염 때문에,
맞다. 일로 가 기억 좀 난다.
요 마라, 사호, 이어서 이쪽으로 가야 돼, 우리.
딱 보면 안다. 여기 가보면 안다. 여기 가면 편백향 있다.
아, 맞네, 맞네.
이제 알겠다.
잘했네.
여기 딱 잘 왔네. 코스가 우리가 잘 맞춰가 왔네. 아, 겨울에는 부부와 함께 산행을, 여름에는 부부와 함께 바닷가 맨발 걷기.
여름에도. 바닷가. 바닷가 얼마나 좋던지.
건강을 생각했어. <laughs>
빨리 봄 되면, 봄부터 해도 돼. 봄 되면 바닷가 맨발 걷기 해갖고, 좀, 바닷가 맨발 걷기 하면은 힘든 것도 없고, 재밌어.
우리는 이제 편백향 숲을 가기 위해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편백향 향기마트로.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되나? 일로 갈까? 큰 길로.
그래, 일로 가면 됐잖아.
그래, 일로 가야 되나? 저 밑에 있다, 이거.
폐쇄 등산로란데, 이거.
편백이 저 밑에 있을 낀데. 내 생각에는, 내 기억으로는.
나도 내 생각엔 저 밑에 있어.
그자?
폐쇄 등산로가 여기.
응? 저 밑에. 한참 걸어야 돼. 이제 걸을 수 있겠나, 근데?
응.
1시간 반 걸을 수 있겠나?
어. 좀.
힘이 없을수록 이 좋은 공기를, 힘이 없을수록 좋은 공기를 확 이렇게 깊숙이 들이마시고 이래 해야 좋습니다.
힘이 없다. 젊을 때는 우리 할머니가 힘이 없어, 힘이 없어 하고 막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 나는 힘이 왜 없나 이해를 못했더만 지금 나이 드니까 힘이 없어요. 힘이 없단 말이 이해가 돼.
산에 와서 이 좋은 공기를 확 들이마셔야 우리 몸에 이렇게 이제 산소가 공급돼가 힘이 많이 생깁니다. 이제 요 밑에 나오면 나오겠다. 편백향. 맞다, 야.
아,
그래도 길 괜찮다, 맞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어때?
맞다, 이게.
여기 전신에 나무인데. 맞지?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 머리가 많이 맑아집니다, 여러분들. 일단 뭐, 방 구석에 늘 처박혀 있다가 이렇게 산에 나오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 <laughs> 산행은 언제나 옳다. 아, 편백향 숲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야, 좋지요, 편백향 숲. 야, 편백향 향이 막 쫙 납니다. 야, 편백향 냄새 좋네요. 근데 이게 보니까 편백향 나무에 이게 새집이 너무 많네. 새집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와, 요 근처만 네 개나 있네, 새집이. 새들도 많고 여기는 평상도 많고, 아, 정말 이거 힐링이 잘 되는 곳입니다. 아, 여기가 어디냐면 황령산 편백향 숲입니다. 편백향 숲, 부산. 아, 정말 좋네. 오늘 막 좋은 공기를 많이 마셔가지고 월요일부터 또 열심히 또 일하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 우리는 여기서 열심히 좋은 공기 마시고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황령산 편백숲 대한민국 벽대 명품숲으로 선정됐대요. 이게 군데군데 걸려있어요. 한 두 군데 정도 걸려있어요. 산에. 좋은 숲인 것 같아요. 여기 비석도 세워져 있는데요. 한 몇 년 전에 왔을 때는 없었는데 이번에 새로 한 것 같아요. 금잔디 시가 있네요. 김소월. 잔디 잔디 금잔디.
심신산천에 붙는 불은 가신님 무덤가의 금잔디. 봄이 왔네, 봄이 왔네. 버드나무 끝에도 실가지에 봄이 왔네, 봄날이 왔네. 심신산천의 금잔디.